네, 오늘은 자동차정비 기능사 실기시험 항목 중 휠 밸런스 측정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기계 본체에 보면은 이렇게 회전하고 있는 부분을 주축이랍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주축에 타이어를 껴놨고요. 타이어 끼울 때 좀 조심해야 될 게 이런 taper cone을 꼽지 않고 그냥 너트만 조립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랬을 때는 타이어의 중심이 잡히지 않기 때문에 한번 보고 갈게요. 지금 보시면은 이 사이로 taper cone이 들어갔죠. 네, 이래야지만 바퀴의 중심점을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꼭 명심하세요. 이거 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이제 수치를 3개를 기입을 해야 되는데요. 먼저 기계 본체에서부터 림까지 거리를 재는 스케일이랍니다. 스케일. 제가 쭉 빼서 값을 보니까 여기 한번 자로 찍어 볼게요. 요 뒤쪽 있죠? 여기 뒤에 보이세요? 그렇죠? 뒤에 자 보이시죠? 값은 168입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기 볼게요. 168로 조정했고요. 다음으로는 이거죠. 그렇죠? 휠의 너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명칭의 이름은 calipers랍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측정을 해볼게요. 왼쪽과 오른쪽 이렇게 측정을 하니까 값은 6입니다. 6. 좋습니다. 6인치죠. 6인치 제가 돌려서 이미 조정을 해놨습니다. 됐죠? 마지막으로는 휠의 인치입니다. 여기 한번 볼게요. 타이어 옆면을 보시면은 휠의 인치가 다 써져 있죠. 지금 얘 같은 경우는 205에 60에 15입니다. 그럼 15인치란 말이었죠. 맨 끝에가 인치였고요. 가장 처음에 205는 타이어의 폭, 60은 평평비였죠. 폭에 대한 높이 비율이었죠. 60, 그리고 R, radial 15. 여기서 15가 휠의 인치를 뜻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15로 제가 돌려서 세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168, 6, 15 다 세팅됐을 때 이제 여기 보이세요? 뚜껑을 덮으면은 타이어가 회전을 하고요. 지금 타이어 회전하고 있죠. 타이어가 회전하면서 결국에는 얼마만큼의 편차가 있는가, 휠 밸런스가 어떻게 틀어져 있는가, 이걸 잡아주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왼쪽 각 같은 경우는 0이 나왔는데 바퀴의 오른쪽 부분은 30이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제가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지금 바퀴를 이렇게 천천히 돌리면은 어때요? LED 바가 내려오면서 어때요? 지금 딱 일치했죠? 그러죠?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LED 바가 일치하면서 중앙이 됐을 때, 파란불이 들어왔을 때, 물론 장비마다 약간씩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의 사용되는 방법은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가 일치했을 때 이 점이 바로 30g이 틀어진 부분이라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무게추 30g을 꼽으셔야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게 무게추 30g으로 써져 있죠. 좋습니다. 얘를 이 부분에 꼽는 거예요. 그래서 무게추에는 이렇게 35g 또는 30g 이렇게 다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무게추에서도 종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얘는 넓죠? 얘는 작죠? 보이세요? 그래서 알루미늄 휠용과 스틸 휠용이 두 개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 알루미늄에다가는 자기 걸 써야 됩니다. 얘를 만약에 스틸 휠에 꼽았어도 안 되고요. 이렇게 스틸 휠용을 알루미늄에 꼽았어도 안 되겠죠. 그래서 꼭 얘들도 이렇게 두께 보시고 알루미늄은 두꺼운 거다 이렇게 파악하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이제는 난방치를 가지고 틀어진 부분에 제가 꼽겠습니다. 밑에 브레이크 페달 있죠? 밑에 브레이크 페달 있는데 이 브레이크 페달을 밟으면은 타이어의 회전이 정지하기 때문에 이 상태로 작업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대로 직선 잡고요. 수직 잡고 제가 V에 꽂겠습니다. 네, 추가 들어갔습니다. 이 상태로 다시 회전을 하겠습니다. 회전은 뚜껑을 덮으면 자동으로 회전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버튼을 눌러서 회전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장비 사용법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네, 이제 브레이크를 밟아볼게요. 30g 차이가 있었는데 30g 추를 제 위치에 꽂았더니 0, 0으로 됐죠. 네, 이젠 답안지 작성법 들어가 보겠습니다. 휠 밸런스 저희 측정값, 휠에서 in 부분, 안쪽 부분은 0g이었고요. 아웃 부분, 바깥쪽 부분은 30g 차이가 있었죠. 그래서 측정값에는 in은 0, 아웃은 30을 썼고요. 규정값은 in과 아웃이 모두 다 0g이 나와야 됩니다. 0g. 그래서 저희는 판정에서는 불량, 정비 및 조치사항은요. 바깥쪽에 30g의 밸런스 웨이트, 즉 무게추를 지정 위치에 장착 후 재점검이라 썼어요. 여기서 지정 위치는 여기 사진에도 나와 있죠. 타이어를 약간씩 조정할 때마다 이 LED 바가 내려와서 중앙 부분에 일치하는 부분이 있었죠. 이쪽 부분이 바로 지정 위치라 말을 하는 거예요. 무게가 틀어진 부분에다가 밸런스 웨이트 30g을 꼽아야 되겠죠. 그 말이 바로 지정 위치에 장착 후 재점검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얘들은 0g으로 맞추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답안지 작성도 있기 때문에 답안지 작성 또한 연습하셔야 됩니다. 오늘 그래서 밸런스 점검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